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나이트 샤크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색, 나이트 샤크를 접기 위해서는 색종이가 세 장이 필요합니다. 자, 나이트 샤크는 다 한지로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프레임을 접을 건데요. 어, 가, 자, 처음에는 가로, 그리고 세로, 대각선을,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는 가운데에 맞춰 접어주세요. 그리고 한 번 더 가운데에 맞춰 접어주세요. 그 다음은 모두 펴주세요. 그 다음엔 대문 접기를 하고 이쪽 부분을 뾰족한 가시를 잡고 이쪽으로 눌러 접어주세요. 기둥 접기예요. 아래쪽도 똑같이 접으세요. 그리고 이쪽에 있는 대각선 주름을 통해서 이쪽에 있는 선 벌려서 사각주머니를 접어주세요. 그리고 밖으로 벌려 접어주세요. 이거 한 번 더 밖으로 벌려 접어주세요.
그리고 모두 펴주세요. 그 다음에 전부 펴주세요. 그 다음에 코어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코어도 한 줄로 접을 거고요. 우선 세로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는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는 선을 따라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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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선을 따라 삼 등분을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삼 등분 한 부분을 피고 그, 그 선에 맞춰 접고 옆쪽도 접고 이쪽도 접고 이쪽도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피고 모든 부분을 동시에 접어서 이쪽으로 접, 접어 넘겨주세요. 접으면서 반대쪽도 접어주시길 바랍니다. 초보자들한테는 어려울 수 있으니 초보자들은 주의하기 바랍니다. 잘 안 될 때가 있어요. <coughs> 그 다음에는 뒤집어서 가운데에 맞춰 접어주세요. 그리고 뒤집어서 뒤집어서 한 번 더 가운데에 맞춰 접어주세요. 다시 뒤집으면 코 아니구나. 그 다음에 코어를 밖으로 벌려 접어주세요. 그리고 선에 맞춰 접어주세요.
이거 다시 안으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코어가 완성됩니다. 코어를 프레임 위에 놔주세요. 그리고 다시 프레임을 모아주세요. 잘 됐네요. 그 다음엔 벌린 프레임 부분을 모두 덮어주세요. 그 다음은 밖으로 펼쳐주세요. 그 다음에는 이성, 영, 영쪽과 영쪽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는 밖으로 벌려 접어주세요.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이렇게 하고 안쪽에 있는 벽을 밖으로 돌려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는 그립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다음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. 아, 잠깐만요. 아니구나. 가운데 맞춰서 접어주세요. 그리고 뒤집어서 한 번 더 가운데 맞춰 접어주세요. 이것도 뒤집은 다음에 밖으로 벌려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피고 토끼귀 접기를 해주세요. 할 수 있는 사람은 하고 못한 사람은 보고 하세요. 영상은 거의 조금밖에 없을 거예요. 그래도 어려운, 어렵긴 어려워요. 저도 빨리 영상 찍고 밥 먹어야 돼서. 그 다음에는 가운데 부분이 볼록 튀어나오도록 오므려주세요. 그러면 그립이 완성됩니다. 완성된 그립을 코어 안에 끼워 넣어주세요.
이렇게 하면은 나이트 샤크가 완성됩니다. 멋있는 색이 안 돌아요. 뭐야. 자, 이러면 나이트 샤크가 완성됩니다. 안녕.